네, 샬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샬롬티비는 어, 여의도에 나왔습니다. 여의도에 나와서 사일오 부정선거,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이 가까웠다, 어, 역사의 심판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하여 샬롬티비가 오늘 여의도, 여의도 여기 뭐 정당들이 많이 있죠. 정당들 뭐 어, 여러 정당들이 모여있는 여의도, 여의도 앞길입니다. 우리 여기서 잠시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이 부정선거 그 진상규명을 위해서 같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가 되셨습니까? 사일오 부정선거 온 세계가 알고 있다. 사일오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. 사일오 부정선거 코로나로 덮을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마스크로 가릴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온 세계가 알고 있다. 사일오 부정선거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. 사일오 부정선거 내가 알고 당신도 안다. 사일오 부정선거 결국은 드러나리라. 사일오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온 백성이 분노한다. 사일오 부정선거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. 사일오 부정선거 내가 알고 당신이 안다.
사일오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온 세계는 알고 있다. 사일오 부정선거 코로나로 덮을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마스크로 가릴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결국은 드러나리라. 사일오 부정선거 온 세계가 알고 있다. 사일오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진상을 규명하라. 사일오 부정선거 온 백성이 분노한다. 사일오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. 사일오 부정선거 역사의 심판이 가까웠다. 사일오 부정선거 진상을 규명하라. 사일오 부정선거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.